안녕하세요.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. 네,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. 빗썸에서 시행하는 코인 이벤트인데요. 콘텐토스 mainnet 육 주년 및 채널 브이아이피 social fee 일 주년 기념 airdrop 이벤트입니다. 이벤트 기간은 십일월 이십삼일 토요일부터 이십사일 일요일까지 이틀, 이틀간 진행되고요. 어, 기간 내에 씨오에스를 이 일 연속 거래한 회원이 대상이 됩니다. 대상 회원 전원에게 균등 분할 지급을 하는 이벤트로서 응모만 하시면 다 받을 수 있고요. 이벤트 지급일은 십이월 육일입니다. 어, 요즘, 어, 정말 코인 이벤트가 많이 핫해요. 그 중에서도 이제 빗썸에서 거의 퍼주다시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또 이벤트가 또, 어, 개설되었으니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응모해 보셔서 쏠쏠하게 혜택 받아가시길 바라고요. 여기 이제 상단에 보시면 콘텐토스에 대한, 어, 설명 나와 있죠. 한번 읽어보시고요. 가장 중요한 건 이벤트 유의사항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유의사항 꼼꼼히 살펴보셔서 손해보는 일 없이 이득만 잘 챙겨가시길 바랄게요. 예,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